ALDH 탈모 치료의 새로운 열쇠가 되다. 여러분, 혹시 탈모하면 유전이나 호르몬만 떠올리시나요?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산화 스트레스와 독성물질 알데히드 도 탈모의 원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서울대 병원에서 발표한 최신 연구를 기반으로 탈모 치료에서 주목받는 효소 ALDH의 역할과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ALDH란 무엇인가? ALDH, 알데히드 탈수소 효소로, 즉 해독효소이다. 역할 독성 알데히드 4-HNE, 약물, MDA 염증 등을 무독성으로 바꿔주는 해독효소. 주로 미토콘드리아의 존재. 간, 심장, 피부, 모낭 등 에너지 소모가 많은 조직에서 활발. ALDH는 단순히 해독만 하는 게 아니라 ATP 생성 촉진, 세포 보호, 조직 회복에 직접 관여한다는 점입니다. 탈모의 숨은 원인 산화 스트레스와 알데히드, 모낭의 에너지 부족 성장기에서 휴지기로 전환. ROS 활성산소 종는 4-HNE, 약물, MDA 염증 등 독성 알데히드를 만들어 모낭세포의 손상 유발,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 ATP 생산 감소, 모발 성장 정지. 관련 실험 요약. 모낭세포에서 산화인산화 기능이 저하될 때 탈모 진행. ALDH 활성화로 인해 ROS 활성산소, 4-HNE 약물, MDA 염증 감소, 미토콘드리아 보호. 실험 결과 요약. 서울대병원 연구 결과 ALDH 활성화 물질 투여 시 ATP 생산 증가, 4-HNE, MDA 수치 감소, 베타카테닌 증가, 모발 성장 유전자 활성화. 왼쪽 활성산소 모낭 퇴화, 오른쪽 ALDH 성장 신호 모낭 회복. ALDH 탈모 치료의 전환점이 되는 이유. 단순히 탈모 예방이 아닌 모낭 회복과 성장 유도. 베타카테닌 모낭 줄기세포 유지 유전자. ALDH 활성화로 증가 탈모 억제. 다양한 탈모 유형 남성형, 노화성, 스트레스성에도 공통 적용 가능성. ALDH 미토콘드리아 보호 성장 유전자 조절. 혈관 확장 중심. 임상동물 실험 결과 요약. 인간 두피 기관 배양 실험. 모낭 길이 유의하게 증가. 산화물 수치 감소. 마우스 실험. ALDH 활성물질 투여 모낭 재생, 두피 염증 완화, 노화성 탈모에도 효과. 왜 ALDH가 미토콘드리아 해독에 중요한가? 미토콘드리아 세포의 발전소 ATP 생성, 산화 스트레스에 가장 취약한 기관, 알데히드 축적 미토콘드리아 손상 세포 사멸 탈모.
ALDH 활성화 미토콘드리아 보호 모낭세포 생존 탈모 방지. 전망과 활용. ALDH 활성화제는 향후 탈모 예방, 치료, 노화 방지에 응용 가능. 약물 개발, 건강기능식품, 미용제품 등 확장성 높음. 기존 탈모 치료제의 한계 보완 병용 가능성. 탈모는 더 이상 유전의 영역만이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세포 수준의 스트레스 해독으로 접근할 수 있는 길을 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ALDH가 있습니다. 해독, 재생, 그리고 회복의 열쇠. 이제 탈모 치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